안녕하세요. 대중교통 이용객과 운수업 종사자분들 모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이십오일부터 버스, 택시 관련 규제가 확 바뀝니다. 운전자 밤샘 주차가 허용되고 운전 자격 취득 요건도 완화됩니다. 이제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버스, 택시 일반 주차장, 밤샘 주차 허용 및 운수사업 규제 합리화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여객자동차운수사업법 하위법령 개정안을 마련하여 구월 이십오일부터 입법 예고합니다. 첫째, 사업용 자동차 밤샘 주차 규제 개선 내용입니다. 사업용 차량은 영업 종료 후 반드시 등록된 차고지에서만 밤샘 주차가 허용되어 공항버스 등 일부 차량이 영업 종료 후 차고지까지 먼 거리를 이용해야 하는 비효율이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운전자가 사업용 차량을 등록 차고지뿐만 아니라 주차장법상 노외 및 부설 주차장에서도 밤샘 주차가 가능하도록 개선됩니다. 둘째, 터미널 사용명령 기준 마련 내용입니다. 시, 도지사가 안전 확보, 환승 연계 및 기존 승객편의 유지 등 공익적 필요가 있는 경우 터미널 사용명령을 하도록 기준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는 터미널 주변 지역에서 버스 사업자가 사업을 영위함에도 터미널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 공중 편의와 운송망 정비를 위해 터미널 사용을 명령할 수 있도록 규정한 여객자동차운수사업법 제사십오 조에 따른 것입니다. 셋째, 플랫폼 운송 가맹사업 변경 신고 대상 확대 내용입니다. 기존에는 일부 사업구역 변경 시에도 소요되는 변경 인가가 필요했으나 앞으로는 사업계획 변경 신고로 가능하도록 행정 절차를 간소화하여 사업자의 부담을 경감합니다. 넷째, 개인택시 면허 등 신청 시 건강진단서 제출 삭제 내용입니다. 앞으로는 개인택시 면허 및 사업양도 양수인가를 받기 위한 신청서에 건강진단서를 첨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는 운전면허제도상 운전자 건강상태를 상시 점검하고 있어서 개인택시 면허 신청서에 운전자 건강진단서를 첨부하도록 하는 것은 개선이 필요하다는 국민권익위원회 권고에 따른 것입니다. 다섯째, 사업용 자동차 운전 자격 요건 완화 내용입니다. 버스 운전 자격 취득을 위해서는 대형 면허 취득 후 일 년 이상의 운전 경력이 필요하나 신규 운전자가 일 년의 운전 경력을 확보하기 어려운 점을 감안해 교통안전공단에서 시행하는 팔십 시간의 버스 운전자 양성교육을 이수한 경우 일 년의 운전 경력을 대체하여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지정해 고시하는 버스 운송 사업자가 시행하는 팔십 시간의 운전 실습 교육을 수료한 경우에도 일 년의 운전 경력을 대체하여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버스, 택시 운전 자격시험 응시 연령이 현재 이십 세에서 도로교통법상 운전면허 응시 연령에 맞춰 십팔 세로 하향하였습니다.
여섯째, 광역 수요응답형 교통 및 광역버스 운행 가능 지역 확대 내용입니다. 지난 사월 이십이일 광역교통법 개정으로 전주권이 대도시권에 추가됨에 따라 이를 반영하여 전주권에도 광역 수요응답형 교통 및 광역버스가 운행할 수 있도록 근거 규정을 마련하였습니다. 개정안 전문은 국토부 누리집에 정책 자료, 법령정보, 입법예고, 행정예고에서 구월 이십오일부터 확인 가능하고 우편 또는 누리집을 통해 의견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버스와 택시 운행 관련 규제 대폭 완화 내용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